Go go.
하.
Let's go, let's go.
이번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느낌 좋아요.
근데 이거 클리어 하신 분
빡집중합니다, 진짜.
오케이.
있어요?
없어요. 클리어하신 분 없어요. <laughs>
내가 근데 클리어 할 줄 알아.
아, 근데 우리가 클리어하면 되잖아요. 클리어하면 만들면 되잖아요.
어, clear.
우리가. 한 사람 되면 되잖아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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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오케이, 12시, 12시.
빨리 go, 빨리 go.
며느리님 12시고.
예, 12시 가고 있어요.
오케이. 여기 command 지으면 안 돼요, 여기는. 이쪽 아시죠?
아까 나 어그로 끌려서 바로 뛰었잖아.
네네. 거기다 어글 끌리니까 하면 안 돼요.
여기, 그냥, 여기 12시에다만 해요, 그냥?
네네. 12시 아무 데나 드세요.
입구 막아놔서 나.
오케이.
제가 입구 막아놓을게요, 여기는.
오케이, 오케이.
일단 드시고 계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배치해놓고,
이번에도 버텨보자. 버텨가면 언젠간 살아남겠지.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다 배치해놓죠. 노랑님. 여기 입구 앞에다가, 고스트.
보라님 이거 뭐 여기 먹으면 어떡해?
왜요?
우리 멀티 써야지, 이렇게 두 개씩.
그거 따로 떨어져서 하면 되지, 상관없지 뭐.
오케이, 오케이. 떨어져서, 떨어져서.
그냥 먹으면 돼요?
오케이, 떨어져서.
아, 너무 멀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손도 느린데, 이거 멀면 안 되니까.
오케이.
<laughs> 그냥 해요, 그냥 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제가 제일 먼데 여기 먹을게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되겠다. 그러면 되겠다. 우리 협동해야 됩니다, 여기. 여기. <laughs> 싸우면 절대 안 돼요.
<clears throat> 초롱님.
형님,
예, 호몽님 그거, 예.
고스트 뽑을게요.
예, 네네. 그, 초반에 이거 공업 해놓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고스트 공업하니까 효과
에, 에,
오케이.
좋더라고.
서로 요구사항 잘 들어주세요.
오.
서로 요구사항 있으면은.
그, 빠랑님.
네네.
12시는 뭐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일단 저희가 이제 어그로 안 끌리니까요.
12시는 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스카웃, 스카웃.
스카웃 존나 뽑아서 이게 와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일꾼 많이 뽑아서 빨리 돈 모으신 다음에 스카웃 뽑으세요. 아시죠?
아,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스카웃이나 존나 뽑아서.
무조건 7시 달려가세요. <laughs>
그냥 다 7시로 다 달려오면 돼. 저희는 골리앗 탱크로만 할 테니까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rsair만 커트 잘해주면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
오케이.
이거 MP 뛰어도 돼요?
골리앗으로 corsair 커트하면 되니까.
오케이. 그리고 부비부비 조심하시고요. 부비부비.
에, 이거 MP 뛰어도 되나요, 이거 혹시?
네?
예, 뛰어도
뛰어도 돼요, 이거?
네, MB 뛰어도 돼요.
돼요.
뛰어도 돼요. 뛰어도 돼요. 여기 땅이 적어가지고 MB 뛰어야 돼요, 여기가.
온다. <clears throat>
자, 온다, 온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지금은 그냥 맞고 우리.
간다, 간다. 오케이.
이 다음에 히드라 나오니까 이제 그 벙커 지어야 되고 우리는.
네. 오, good good. Nice.
씨발 이게 뭐라고.
일단은 지금 일꾼은 초롱님이 제일 많으시네.
그러네. 초롱님 빠르시네, 손이. 진짜 홍콩님 진짜 빠르시네.
응, 확실히.
오케이, 좋아. 서로 칭찬하면서 열심히 해보죠, 한번.
어우, 빨강님, 잘하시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뭐 했는데 빨강이 잠깐만.
좋아, 좋아. 저 여기 그 인성 파트면 인성. <laughs>
<laughs> 인성, 인성,
초긍정적으로 갑시다. 오케이, 좋아. 오케이, 잘 맞고 있어요. 오케이, 좋아. 잘하고 계시네요. 가고, 오케이. 좋아, 좋아. 다들 아주 잘하고 있네. 아주 잘하고 있어요.
어우, 멋져요, 멋져.
네네. 와, good.
와.
뭐 하는 파티야 이거 지금.
긍정의 힘, 긍정의 힘 파티.
오케이. 사회에서 욕 먹었으면 여기서는 이제 칭찬 드려야죠. 안 그러겠어요?
사회에서 이거 뭔지 어떻게 알아?
오케이. 갑시다.
과연, 과연, 과연.
오케이. command 이렇게 해주니까 딱 좋다. 노랑님, 나이스 샷.
아주 좋아요. 아우, 멋쟁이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와우, 쉣.
멋쟁이, 멋쟁이. <laughs>
이거 서로 서로 조금 양보했네.
네, 아우, 좋다.
어,
어, 귀여워요, 귀여워.
멋있다, 멋있어.
귀여워요.
네. 아주 좋아. 팀워크 아주 좋아요, 지금.
이제 좀 있으면 히드라 나올 거예요.
오케이.
아, 히드라 나오고 이제 뮤탈 나올 거니까는 이제 뮤탈 준비하고 해야죠.
오케이. 조심조심.
지금 초님 대기해놨어요.
오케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오,
초님.
아, 귀여워. 다들 귀여워요.
너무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Good, good, good.
아, 초록님 귀엽네. 하는 게.
초님 너무 좋아.
아주 귀여워, 아주 귀여워.
화기애애가 아주 좋네, 지금. 아, 좋아. 이렇게 바로 가, 이렇게 분위기 계속 가야 돼요. 오케이.
노동자.
오케이, 오케이. 아주 평화로워.
평화로운 게.
빨강님.
네.
일꾼 몇 마리까지 만든 다음에 그거 뽑으면 되는 거예요?
일단 아까 보니까 한 30마리 정도?
탱크는 그냥 팩토리?
네네.
네, 네.
팩토리에 머신 샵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머신샵에서 골려 나와요.
이거 여기 벙커 지어야 되며 초롱님 이제.
오케이. 초롱 이제 곧 벙커 지어야 돼요, 여기다가.
네네네.
오케이.
35분쯤에 나오는 것 같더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그거 좋아. <laughs> 오케이.
아마 30분 되면,
오케이.
오, 빨강님, 빨강님, 제 거 미네랄 침범하는데?
빨간, 왔다, 왔다.
뮤탈,
왔어, 왔어.
아, 지금 오네, 지금
뮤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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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탈.
밑에 왔다, 씨.
온다, 지금 온다.
아니, 우리 여기 방어 다 해놨어요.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안전하게 갑시다. 안전하게 가시죠, 안전하게. 초록지, 초록 안전하게 두 개 어떠세요?
아니, 아니, 아니.
초롱님 이거 깨진다, 깨진다. 나 이거 수리한다.
오케이, 수리고.
막았다, 막았다, 이거 막았다.
갈림.
초록님 수리.
야, 갈림 귀엽네.
오,
갈림 착하네.
여기도 수리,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아, 근데 벙커 두 개가 안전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지금 돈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저기가.
오케이.
저희 돈 많이 없어요, 지금.
아, 많이 없어요. 아, 오케이.
예, 왔다 갔다.
골리앗 잘 빨고 온 게 낫겠죠? 아무래도. 골리앗을.
이쪽에서 저쪽으로 보내줘야 되나?
우리 무조건 스카우트로 한번 하죠. 스카우트로 일단은. 어떻게?
예, 예, 그렇게 하죠.
오케이.
보라님 스카우트 가요, 보라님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일단은
지금부터 스카우트 뽑을게요.
포스트 시작해요.
30기가, 30기, 지금 일꾼 30기 모았어요. 이제 또 돈 모을게요.
예, 저 좀 먹을게요.
오케이.
난 몇 마리지? 못 봤네.
자, 이거 탱크 모아서 막고 있거든, 저 요즘.
오케이. 최적화 좋다. 아주 좋아. 최적화 빌드. 네, 좋고요.
탱크가 확실히 시원시원하게 다 작살을 내구만요.
오케이.
200, 데미지가 200이라서.
오케이, 오케이.
그거 근데 탱크 컨트롤 해야 돼, 족같아.
<laughs> 돈 지금 1,300원 모았어요.
혹시.
오케이. 탱크 컨트롤 잘 하시고.
1,400원,
오케이. 근데 탱크가 많이 있으면 좋긴 하겠다. 이게 부비부비 안 하니까. 빨리 죽이니까.
아, 근데 탱크 컨트롤 해야 돼. 존나 귀찮아.
아, 그러네.
1,900원, 2,000원 됐어요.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드세요. 여기 아까 막 드시던데, 여기. 막 어그로 안 끌리던데.
파랑님 드세요. 제가 지금 돈 모으고 있는 중이라.
혹시 여기도 어그로 안 끌리나, 여기? 아까 테스트 해보셨나요?
거기 어그로 안 끌림.
오케이, 거기 들게요. 어그로 안 끌린데 다 드세요.
아니, 어차피 어그리는 무조건 7시임, 지금.
오케이, 오케이. 어그로 안 끌린데 다 드세요. 여유 되시면은.
스카 나왔어요. 갑니다.
아, 안 와도 돼, 맞아.
오케이. 아주 좋아.
안 와도 일단은 가는 게 좋죠.
일단 대기만, 대기만.
일단 다들 오세요. 오케이. 일단 다 대기, 대기.
여기 놓을게요. 입구에 놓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네.
지금 이렇게 여유로우면 일구 좀 더 뽑아도 되겠네.
이런데, 멀티 보세요.
일꾼 계속 뽑으세요.
멀티 모으세요. 밖에 나가가지고.
왜 안 먹어? 왜 아직도 안 먹었어, 여기를?
오케이.
먹고 있어야지, 이미.
드세요, 드세요.
일단 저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넥서스 좀 뽑고.
두 분 다 드세요, 거기.
초록님 이거 두 개 드세요. 저 이거 이렇게 먹을게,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먹어도 되는 거죠, 여기?
오케이, 오케이.
네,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예, 예, 다 드셔도 돼요, 거기. 두 개, 여기 두 개.
아, 이거 존나 편안하게 막고 있는 것 같은데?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덕분에 열심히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올려야지. 알았어, 잘했어.
오케이.
어그로 일로 안 끌리겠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푸른 화염의 사나이.
어, 저 어그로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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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칸임, 아칸, 아칸, 아칸.
오케이.
이거 나왔으면 이제 그거 좀 있으면 그거 나옴.
조심, 조심.
Dark Templar 나옴. 기다리세요. 나 이거
오케이.
아, 맞다, 맞다. 그거 지어놔야겠네.
나 지금 짓고 있어요. 짓고 있어. 만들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어, 야, 야, 이거 빨간 형, 저 어그로 끌렸는데, 이거?
어디요?
<laughs>
아, 거기 짓지 마세요. 거기 그 위에 짓세요, 위에. 아, 3차 날리셨네.
이거 어떻게 해?
3차 날리셨네. 오케이. 거기 말고 위에다 지세요. 위에다가. 아니면은 여기 있다, 이런 데다가. 이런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지을 자리가 없네, 여기가. 짓기 어렵네.
어, 어그로 또, 아칸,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아칸 어떻게 해, 형.
아까 좀 밖으로 보내세요, 밖으로. <laughs>
오케이.
밖으로 보내다 이거 죽는다, 노랑. 노랑 죽었다.
아! 아, 형, 형들 하세요, 형들 하세요.
아,
구경할게요, 형. 형들 하는 거 구경할게요.
아쉽네.
제가 악한 쪽 잡을게요.
노랑 어디 있었는데? 노랑 어디 있었는데?
노랑 여기 밖에서 놀다가 <laughs> 죽.
악한
아니, 이거
아, 12시.
악한 잡을게요.
멀티 먹으라고 하지 않았어요, 저보고?
아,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
굳이 안 먹어도 되잖아, 우리.
그러니까 멀티 먹는 건 괜찮은데 여기를 안 막았어야 돼.
아니, 먹어. 아니, 보라님이
아, 아쉽네.
여기 먹으라고요. 여기 하나 더.
제가 여기 먹을게요.
오케이.
예.
오케이.
절대 억울 안 걸려, 여기.
오케이, 오케이.
조심, 조심.
뭐야. 인공위성? 아, 왔다, 왔다.
아, 그, 다크 나왔어요.
다크 왔다, 다크 왔어요.
아, 다크 이미 떠 있음, 내 거 인공위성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여기 위쪽만 신경 써요.
아, 이거 안 되나?
아래쪽 다 막고 있어, 탱크로.
오케이.
아, 이거 어떡하지?
와, 이거 깰 수 있나, 이거 진짜, 이거.
아까 그 corsair가 문제예요. corsair만 어떻게 하면은, 그 corsair가 진짜 족같이 너무 세갖고, 데미지가 3000이어가지고 진짜.
와, 돈 너무 많네.
커세어는 이제 골리앗으로 잡아야겠다, 이거.
오케이.
근데 그 corsair
아, 지금 좋은 데 나왔어.
이거 그 초롱님 요거 이거 SCV 한 번만 이거 벽 좀 치료해 주세요.
체력이 장난 아니던데.
오케이.
Vessel 안전하게 한 3마리 정도 가능해요?
네, 네, 지금 한 개 더 거. 어차피 여기도 지금 vessel 있음. 대기하고 있어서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따따라라.
황제 그림자 뭐야?
괜찮아, 막을 수 있어.
이거 Dark Templar, Dark Templar.
오케이. 여기 스커지 오지고 온다.
황제 그림자.
스커지.
아, Scourge는 어차피 뭐 뭐야 이거 존나 많은데? 잠깐만.
스커지. 엄청 옴.
좀 맞아줘도 돼요, 저거 Scourge 정도는.
오케이.
Scourge 정도 그냥 좀 브리치라 하고, 브리치라 하고.
마주치 마라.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아, 괜찮나?
쉴드밖에 안 깎이니까 맞아봤자.
오케이.
아, 가디언, 씨. 아, 가디언 좀.
오케이, 오케이.
가디언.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그래?
뚠.
Supply depot 이거 왜 건설해야 돼?
서플려?
서플 지우라네? 뭐지?
서플 왜 지으라지? 그거 만든 거 아니야? 유닛, 테란 유닛 만든 거 아니에요?
왜?
테란 유닛 만들면 해야죠. 프로토스 유닛, 우리가 이게 일꾼은 프로토스 유닛이니까.
어, 아, 맞네. 그렇네.
오케이, 오케이. 좋고.
스카웃을 이제 많이 모으긴 했는데
이제 20분 버티면 끝나나?
그러길 바래요. <laughs>
20분 버티면 끝나면 좋겠는데, 진짜. 이제 곧 이제 커세어 올 것 같은데. 전투 수행하다 도와주는 건가? 커세어가 이제?
아, 근데 Corsair 저희 골리앗 많이 만들고 있어가지고.
오케이. 그 스카우트 조심해요. 커세어 올 수도 있으니까. 이게 컨트롤.
따따라라.
이거 골리앗 10업임 저 괜찮아.
오케이, good.
아, 맞다. 이거 스카우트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러네.
네, 업그레이드 해, 여기.
스카우트 업그레이드 10업이 끝이네.
아, 거기서, 아, 10업이 끝이갑네.
공류 10업이 끝. 네.
오케이.
공류 10업 하니까는 데미지가 4000, 공중 데미지 8000.
Wow, good. 데미지 오지네. Good, good. 그 방업 돼야겠다.
스카우트, 그 dragoon이 뭐지?
방업은 5까지 됐네, 5까지. 아닌가?
Dragoon이나 뽑아볼까?
10업이나, 아, 10업이네.
전차?
방업도 해요, 방업도.
골리앗 뽑으면 dragoon이네.
혹시 모르니까. 방업, 방업.
가스 좀 이따 누가 몰래 먹어야 되는데, 이거. <laughs>
아, 가스 굳이 안 먹어도 돼.
가스 저 먹으러 갈 거예요, 좀.
굳이 안 먹어도 돼요.
가스 안 먹는 게 낫나요?
아, 굳이, 아,
아, 그냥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먹으려고.
굳이 안 먹어도 돼.
엄청 세지 않을까요, 유닛이 그래도? 이게?
근데 뭐 나는 굳이 먹을 필요가 없어서.
오케이. 근데 가스 하다가 죽을 수도 있죠, 이게.
예.
저 아까 전에 죽었잖아요.
SCV가. 아, 오케이. 일단 도박하지 맙시다, 일단은.
도박장.
도박무앱 한 번 더 할까요?
네.
<laughs> 사람 새로 왔으니까?
아, 그거요? 그거 좀 더 할까요?
각인데?
오케이. 우리 사람 많으니까 재밌겠다. 그거 하면은.
어떤 거요?
오케이.
도박, 도박.
6명이서 했는데, <laughs> 한 명은 살아남겠죠? 그러면?
그거 깨는 거거든요, 도박에서. 아, gambler가 돼야 돼, gambler. <laughs>
여기 스카우트 두 마리만.
오케이.
아, 존나 힘드네, 씨.
오케이.
Vessel 한 마리만, vessel도. 저칼님. 썬디네.
Vessel 한 개 만들어 드릴게요.
오케이.
여기다가. 아니, 스카우트 좀 더 위로.
오케이. 손도 위로. 오케이.
에, 거기.
오케이.
보라색 위치 쪽. 빨간색. 예.
오케이.
오케이.
형 어그로 끌렸다.
아, 어그로 끌렸다. 아, 이거. 보라니 이거 어그로 끌렸어, 제가. <laughs> 여기.
이쪽 할게요, 그러면.
오케이.
좀 있으면 그 Corsair 나올 텐데 Corsair 나오면은 조심하세요.
오케이. Corsair 조심. 오케이. 아직 Corsair 아직 안 나왔고. 아, 스카웃 나왔다, 스카웃. 저주반 전투기.
얘도 데미지 얼마 안 돼요, 아직.
전투기는 아직 데미지 별로 안 되네.
파수독수리? 파수독수리, 파수독수리.
화속수 나왔어, 나왔어요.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스카웃! 아, 커세요, 커세요, 커세요.
Corsair 어딨어요, 지금?
커세요, 저기 있어요.
거기다 좀 살게.
와, 씨, 와, 졸라 세. 졸라.
와, Corsair. 얘 너무 세다. 다 죽었다, 다 죽었어.
아니, 스카웃 빼셈, 스카웃 빼셈.
예.
스카웃으로 막는 거 아니면 저거 골리앗으로 막아야 돼.
아, 이거 어그로 끌린다, 여기. 안 되겠다, 이거 먹으면 안 되겠다. 어그로 끌린다, 씨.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Corsair 잡았어, Corsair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들어와.
오케이, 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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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 처리.
오케이.
아, 어그로 끌렸다, 씨.
오케이, good, good, good. Corsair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어그로 끌린 거 이거 보라 잡을 수 있어, 이거? 어그로 끌려가지고 지금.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그로 안 끌리게 좀 이게 해야겠네, 이거. <laughs> 안 되겠다. 조용히 살아야겠다, 이거. <laughs> 어그로 끌린다, 어그로 끌려.
<laughs> 조용히 살아.
어그로 끌린다, 계속.
근데 가스는 뭐에 필요해요, 가스?
가스요?
항공모함.
가스 무슨, 예.
전투모함, 전투모함.
음.
이거 이제 10분만 버티면 될 것 같은데?
갈색님, 이것 좀 깨주라.
아,
심의황제.
가스.
갈색님, 이것 좀 깨줘, 가스, 밑에 거.
밑에 거, 어디? 이거?
여기, 여기, 예.
오케이.
아니, 깨는데 님이 치료하면 어떡함?
아, vessel, vessel, vessel 좀, vessel 좀,
아, 내가
와, 데미지 2000이다.
vessel, vessel. 아, vessel, vessel, vessel.
심의황제.
Vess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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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vessel.
Vessel 어디 있어? 위에 있다, 위에 갔다, 위에 갔다, 위에 갔다.
심의황제 떴어요, 심의황제.
십양지 어디?
존나 세다. 잠깐만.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good.
심의황제 kill.
아, vessel 한 개 더 뽑은 그냥. 아.
Lockdown.
수호자 파수꾼.
수호자 파수꾼.
락다운 만들 수 있어?
Lockdown. 없을걸요. <laughs>
아, 고스트, 고스트. 아까 그 고스트 100원짜리랑 50원짜리.
락다운 돼, 락다운 돼.
와, 이거 너무 빡센데? 이 probe 다 털렸네, 여기.
아, 맞다.
예, 녹색님.
아, 존나, 와, 존나 세다, 쟤, 가디언.
너무 심한데?
가디언 점사 좀, 가디언 점사, 가디언 점사.
오케이.
가디 어디요?
점사 됐음, 점사 됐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음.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스카우트만 뽑아도 돈 부족하네. 아까 corsair 녹아보니까. 오케이, 6분 남았다. 좀만 더 버티면 돼요.
이게 7시만 가니까 개쉽네.
오케이. <laughs> 아니, 몰라요. 근데 5분 남고 갑자기 개때 올 수도 있어요, 갑자기. 방심은 금물.
방심은 그물.
오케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거 입구 깨졌네?
오케이. 입구 다시 길막. 입구 막기. 혹시 모르니까.
내가 해볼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오케이.
야, 캐리어 이거 공격력 보세요.
와, 캐리어 공격력.
와우.
얼마지, 이게?
와우, 씨.
이게 곱하기 8이니까 장난 아니네.
사기급이다.
4천, 4만, 4만 2천?
캐리 오짐. <laughs> 아씨, 뭐, 디바우로 짜증나네.
확실히 캐리어가 캐리어 간만큼 하네요.
그러네요.
근데 나 이거 자본 먹을 데가 없는데 나 지금 여기 다 캠.
캐리어.
<laughs>
<laughs> 풀방.
와, 여기 레이스 엄청 세, 여기. 그림자.
어디, 어디.
공중 그림자.
아, 씨.
와.
미쳤다, 여기.
터졌다. 아.
레이스 엄청 세, 여기. 지금.
나도 터졌다.
와, 3분 남고 지금.
아, 안 돼. 돌아가네, 돌아가네.
아, 빨강, 빨강 좆됐다, 빨강 좆됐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3분만 버티면 돼. <laughs>
빨강 좆됐다.
살려줘!
아니 근데 존나 쌤 레이스.
야, 여러분, 3분만 버티자, 3분만. 3분만 버티자. 아씨. 3분만 버티면 돼, 2분, 2분. 튀어, 튀어, 어디 SCV 도망가. <laughs> 셔틀 타고 도망가, 빨리. LC 셔틀 타고 도망가요.
셔틀 타고 절로, 셔틀 타고 빨리 절로 튀세요, 절로 튀세요.
튀어, 튀어, 튀어. 빨리 튀어.
왜?
왜냐면 지금 2분만 버티면 돼, 2분만.
열심히 빨리.
빨리 도망가, 빨리, <laughs> SCV. 뛰라고, 씨. 빨리 뛰어, 빨리.
도망! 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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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주.
1분 버티면 돼, 1분만 버티면 돼, 1분만. LCV 죽으면 다 터져, 건물. 건물 다 터져요. 빨리 어디 튀어세요, 빨리.
와.
오버 조심.
오버 조심. 오버 여기 날라온다, 여기. 여기 날라온다, 애들. 내려, 내려, 내려야 될 것 같아.
내리고.
오케이.
야, 레이스.
안 돼!
아, 레이스! 튀어, 튀어!
아, 씨발, 레이스.
오케이, 튀어, 일단 튀어. 버텨, 버텨.
50초, 50초,
오씨.
딴 데 찍어, 딴 데 찍어, 딴 데 찍어, 딴 데.
50초, 50.
딴 데 찍어. 안 돼!
아, 죽었다.
아니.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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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바로 튀어. 페라 어디 있어요? SCV.
파랑 SCV 어디 있어?
SCV 어디 있어? 여기?
내 overlord 어딨냐?
오버 여기? 여기? 어디 있어요, 지금?
이거 도망, 도망, 19, 18, 17, 16, 15,
오, 좋아.
14,
14,
홍보 듣고 들어가던가.
13, 12, 11, 19, 8, 7, 6,
12, 11, 10, 9, 8, 7, 6, 5,
6, 5, 4,
5, 4, 3, 2, 1.
4, 3, 2, 1, 땡!
나이스!
나이스!
아, 50분 후에 사라지면은
어.
어, 캐리어 때문에 이겼다.
그리고 뭔데 이거 깬 거지?
엔딩 한번 봐보죠, 엔딩. 엔딩. 엔딩 보고 가죠.
야, 지원군은
어,
오케이, 지원 가자.
어떻게 오냐?
지원공 존나 약한데 개새끼들.
<laughs>
그니까요.
<laughs> 별거 없는데, 이거.
지옥이 더 약하네, 캐리어보다.
돈이 220원짜리.
아니네, 여기 막, 2,000이라고 있네.
아, 이거 부시러 간 갑니다. 이거 부시러 가죠, 여기. 여기 가죠, 캐리어. 이거 부시러 간 갑니다.
하얀색 누구예요?
아, 부셔야 되는 거구나.
네네. 엔딩인가, 엔딩.
뭐야, 졸라 약하네.
뭐야.
아니 개조반에 처음부터 우리 저거 깨러 가면 안 됐나?
정말. 아, 그런가?
아, 백업이네.
아, 그게 아니라 그때는 이제 체력이 무한이었어요.
얘 백업이야.
아, 체력 무한이었네.
백업이야.
예, 그래갖고 못 깨요, 저게.
와, 이거 하면 또 깼다. 레전드다. 지렸다.
캐리어 go go, 앵앵, 드등드등.
여러분, 나가지 마시고 소감 한 번씩 말하시죠, 또. 마지막.
뭔 소감을 말해? 이거 족밥이잖아 이거.
<laughs> 아, 재밌는데.
이거 왜 7시만 초반에 잘 버텨주고 <laughs> 그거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소감 재밌지 않아요? 그러긴 하죠. 아무래도.
와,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아, 존나 힘들었다.
지렸다. 아직도 살아남았어.
살아남으시다니 대단하시군요.
잠깐만, 근데, 이거 공중전투기 발키리 이거 어떻게 뽑아?
저 발키리요?
발키리요?
발키리 공격이 만인데?
발키리가,
발키리 공격 만인데? 이거 어떻게 뽑아?
발키리 뽑는 게 없어요.
못 뽑는 거 아니에요?
없죠?
그쵸?
여기가 뽑는 거 보이는데,
어,
발키리 없네.
여기 없어요.
없죠, 없죠, 맞죠?
핵 있네, 핵.
네, 없어요, 없어요.
없는 거 맞죠?
와.
네, 발키리 못 뽑아요.
오케이, 유빈.
윈.
유아.
수고.
개꿀팁이네.
수고, 수고. 왜 안 뜨나, 이거? 유빈. 유빈은 꺼야 되는데. 오, 근데 곧 뜬다.
유인더스.
오케이.
떴어요. 오케이, 끝, 끝.
아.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딴 건 뭐 하나야?